안녕하십니까, 쏘스넷로또입니다. 천백사십칠 회차 로또 구독자 꿈풀이 예측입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이 꿈을 꾸셨을 때 그 꿈 내용을 이 영상 밑에 댓글로 올려주시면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 꿈풀이를 해드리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분들이 로또 숫자에 맞는 꿈풀이를 해드릴 겁니다. 그 꿈풀이 숫자를 우리 구독자분들과 꿈을 꾸신 분이 서로 함께 공유하겠습니다. 자, 직전에 출연번호만 살펴봅니다. 천백사십육 회차였죠. 육 번, 십일 번, 십칠 번, 십구 번, 사십 번, 사십삼 번, 보너스가 이십팔 번이 출연했습니다. 직전에는 삼십 번대가 없었네요. 그리고 십일 번이 이열이 되었습니다. 어, 십 번대가 세수 출연하고 사십 번대가 두수, 아, 본분에서는 이십 번대와 삼십 번대가 없었네요. 자, 그럼 직전에 이 출연하는 번호에 맞는 그런 또 예지몽을 어떤 분들이 꾸셨는지 직전에 자 댓글 쭉 한번 보면서 꿈 내용과 출연한 숫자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좀 간단한 꿈, 그리고 두 수 이상 출연한 꿈, 그런 꿈만 몇 개 살펴봅니다. 떡국 있는 꿈입니다. 두 번째 꿈입니다. 낚시를 하러 바닷가 쪽으로 간 것 같아요. 근데 바다는 보이지 않았고 엄청 많은 앞도 보이지 않을 정도의 벽들 사이로 제가 들어가려고 할 때 누군가가 바위를 부셨고 어, 장면이 바뀌면서 바다처럼 낚시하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그리고 저도 뜰채로 큰 고기를 잡고 건져 올리고 또다시 낚시를 즐겁게 하다 꿈을 깼네요. 이런 예, 꿈 내용입니다. 어, 우리 공대선님께서 풀이해 주셨네요. 보니까 낚시에서 육 번과 십일 번이 출연했네요. 그리고 바다에서 사십 번이 있습니다. 육 번, 십일 번, 사십 번이 있네요. 무공무등님께서도 십일 번이 있고요. 사십 번도 있습니다. 어, 복귀를 해주신 것 같아요. 또 쭉 봅니다. 우리 길조님 꿈입니다. 길조 안녕하세요. 머리를 감으려고 쪼그리고 앉아 세숫대야에 담긴 물에 머리를 적시고 샴푸를 바르려고 했는데 샴푸가 아니고 치약이라서 씻어버리고 린스로만 머리 헹구는 꿈 풀이 부탁합니다. 고수님들 이렇게 하셨네요. 무공무등님께서 풀이해 주셨는데 치약이 십칠 번, 십칠 번이 출연했고요. 그 다음에 린스가 육 번입니다. 아, 십칠 번, 육 번이 그대로 있네요. 우리 무공무등님께서 풀이해 주셨습니다. 좀 간단한 꿈 살펴봅니다. 어, 그리고 우리 스텔라님 꿈입니까? 안녕하세요. 밖에 보슬비가 내리는데 윗집 이 층 난간에 양말 같은 작은 빨래들이 줄줄이 걸려있고 일 층 빨랫줄에 예, 시래기가 걸려있고 비가 오는데 왜 안 나오지? 집에 있는데 올라가서 알려드려야 하나 아니면 전화해야 되나 그러다 깼어요. 두 번째 꿈인데요. 비가 많이 내리고 빨랫줄에는 옷들이 널려져 있어서 재빨리 빨래를 걷는 꿈요. 풀이 부탁합니다. 아, 빨래가 자주 나오네요. 공대선님께서 풀이해 주셨습니다. 십일 번이 있습니다. 보슬비가 십일 번이네요. 그리고 시래기도 육 번이 있습니다. 육 번. 어, 폭우가 십일 번, 십칠 번, 십일 번, 십칠 번이 있습니다. 우리 꿈과 숫자님도 양말이 사십 번이 있고요. 줄줄이가 십일 번이 있고요. 옷들이 십칠 번이 있습니다. 와, 우리 꿈과 숫자님이 요약해서 풀이해 주셨는데 다섯 수 중에서 세 수가 있습니다. 사십 번, 십일 번, 십칠 번이 있었습니다. 요약해서 우리 공대선님께서 풀이해 주시는 번호 잘 참고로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이구삼이 님 꿈입니다. 꿈에 게임이 나왔는데 그 게임에서 사백 점을 땄어요. 어, 사백 점을 땄답니다. 어, 사십 번이 있고요. 그리고 십일 번. 길조님 꿈입니다. 목꿈 핑크색 슬리퍼를 신어봤는데 오른발을 넣었더니 윗부분이 떨어져서 발이 훌러덩 나옴. 다른 신발을 잘못 버렸네 하고 후회함. 풀이 부탁드립니다. 길조님 꿈입니다. 여기서 공대성님께서 풀이해 주셨는데 십일 번 슬리퍼가 십일 번이고요. 그리고 사십 번이 있습니다. 그리고 꿈과 숫자님도 풀이해 주셨는데 십구 번이 있습니다. 후회하다 십구 번, 슬리퍼가 십구 번입니다. 자, 그리고 나라 둥둥이네 님 꿈입니다. 사람들이 많은 곳에서 갑자기 급동이 마려워서 주위를 살펴보니 예, 통이 보이네요. 조금만 싼다는 걸 가득 채웁니다. 버릴 곳을 찾았는데 안 보여서 은박지 같은 거로 덮어 놓았네요. 이런 똥꿈이네요. 똥꿈은 또 잘 봐야 됩니다. 우리 꿈과 숫자님께서 풀이해 주셨는데 급동이 마렵다 십구 번, 취직도 십구 번, 어, 줄이 십일 번이네요. 역시 십구 번과 십일 번 두 수가 출연했습니다. 공대성님께서도 풀이해 주셨는데 계산원이 십구 번이네요.
그리고 챔비저님도 어, 똥이 육 번입니다. 그리고 통이 사십 번도 있었습니다. 아, 역시 똥꿈은 좋은 꿈입니다. 그리고 박성준님 꿈입니다. 돌아가신 아버지께 고기 대접하는 꿈, 보석 반지 꿈, 해몽 부탁드립니다. 돌아가신 아버지께 고기를 어, 대접하는 꿈. 어, 이십팔 번이 있네요. 보석 액세서리 이십팔 번이 있습니다. 공대선님께서 반지가 육 번도 출연했고요. 어, 이십팔 번, 보석은 이십팔 번이 출연했습니다. 김정선님 꿈입니다. 반갑습니다. 몽자 사월 십사일 사무실 갖고 가발 커트하는 원장이 보이고 옛날에 옛 상사였던 여자가 일월 십팔일생이네요. 가발 커트 값이 너무 비싸다고 하소연합니다. 이런 꿈입니다. 어, 이륙김님이 십구 번 이렇게 풀이해 주셨네요. 공대선님도 육 번, 가발 육 번, 원장 십구 번, 어, 그런 번호들이 있습니다. 이십팔 번 너무 비싸다 이십팔 번도 있습니다. 어, 마지막 꿈이었네요. 자, 전체로 와서 한 수씩은 다 있습니다. 제가 좀 간단한 꿈 그리고 어, 한 숫자가 여러 개 이렇게 자주 중복되는 꿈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직전에는 십일 번이 가장 많이 나온 것 같고요. 십구 번도 그렇고 십일 번, 십구 번, 어, 사십 번은 정말 많이 나온 것 같습니다. 육 번도 많이 나왔고요. 어, 우리 그 꿈과 숫자님처럼 이렇게 에, 압축해서 해주는 꿈 잘 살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공대선님은 전체적으로 이렇게 에, 세세하게 풀이해 주시고 꿈과 숫자님과 또 우리 어, 몇 분은 항상 이렇게 압축을 해서 풀이해 주시니까 그런 번호들 잘 참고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에 저는 천백사십칠 회차입니다. 좀 꿈 많이 꾸시고 꿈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천백사십칠 회차 구독자 꿈풀이 예측 이것으로 간단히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